샤박사국어 이번 시간에는 목적어의 개념과 형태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간단합니다. 목적어, 을, 를이죠. 그러니까 목표로 정한 어떤 과녁이 되는 말이란 뜻입니다. 볼까요? 서술어가 나타내는 동작의 대상이 되는 문장 성분이죠. 그러니까 문장에서 보통 누구를, 무엇을에 해당되죠. 친구를 만났다. 내가 친구를 만났다. 만났다의 대상이 친구죠. 여기서 만났다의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해석이 다르겠지만 물론 그것은 어떤 지칭을 나타내는 용어고요. 여기서는 단지 목적어에 관해서만 공부를 하는 겁니다. 내가 친구를 만났다. 누구를? 친구를. 그러니까 동작의 대상이 되는 거죠. 동생이 옷을 입는다. 그럼 뭡니까? 입는다라는 동작의 대상이 되는 무엇을에 해당되는 단어가 옷이겠죠. 따라서 옷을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그러면 입는다는 여기서 타동사란 얘기죠. 만났다, 타동사라는 얘기입니다. 형태를 잠깐 볼까요? 체언의 목적격 조사 을, 를 붙었죠. 자, 상희가 멜론을 자른다. 혜윤이가 바나나를 먹는다. 그렇죠. 자, 특성이 하나 좀 새로운 게 있습니다. 망고도 먹을래? 망고를이 아니고 도죠. 보조사입니다. 그러니까 체언에 망고, 체언에 보조사가 붙거나 또는 혹은 바나나 먹어, 바나나를 먹어가 아니라 바나나를 목적격 조사가 빠졌죠. 싫으면 바나나 먹어. 뭡니까? 조사가 생략되고 체언만 나타내는 것이죠. 그러니까 체언만 나타나서 그 체언 자체가 그냥 목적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목적격 조사라는 거는 곧 앞말, 그 목적격 조사 앞에 붙은 앞말이 목적어 자격을 가지게 하는 조사라는 뜻이죠. 을, 를. 이게 해당된다는 겁니다. 샤박사국어 오늘 목적어의 개념과 형태였고요. 다음 시간에 보어의 개념과 형태. 보어 말 그대로 보태는 거죠. 그러니까 보태는 말입니다. 뭘까요? 의미를 보충해주는 문장 성분이라는 것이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